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언어치료가 무엇인가요?
언어치료는 언어에 문제가 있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랑 잘 소통할 수 있도록 돕는 치료교육이랍니다. 인공지능 시대, 로봇 시대에 신할 수 없는 직업이죠.
아, 그렇군요. 그럼 언어치료과는 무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나요?
우리 언어치료과는 국가고시인 언어재활사를 취득할 수 있고요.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랑 보육교사 자격도 취득할 수 있답니다.
아, 다양한 자격증들이 있네요. 그러면 언어치료과는 어디에 취업할 수 있나요?
언어치료과는 병원, 복지관, 어린이집에 취업할 수 있고요. 우리 과는 평생 직업으로 개인 언어치료실을 창업하는 선배님들도 계시고 전공 심화 과정을 거쳐서 대학에서 학생들을 지도하는 교수 선배님들도 있답니다.
그러면 교수님, 저 실습실 구경시켜 주세요.
네, 그럼 우리 실습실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실습실이에요. 같이 들어가실까요?
네. 이곳은 어디인가요?
이곳은 저희 언어치료과의 현장형 언어치료 실습실이에요.
현장형이요?
네, 치료가 이루어지는 임상 현장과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아동이 선생님과 같이 치료 중인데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그럼 저곳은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치료사 선생님들이 준비하는 대기실이에요. 선생님들 준비 중이신 것 같은데 살짝 들여다볼까요?
만 7세 아동이고 언어 발달 장애가 있는 아동인데
만 7세니까 규칙성 있는 빙고놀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라임병원 언어재활실에서 근무 중인 언어치료사 이세윤입니다. 재활병원에서의 언어치료사는 교통사고, 치매, 뇌졸중과 같은 환자들을 주 대상으로 흔히들 들어보셨을 실어증이나 마비로 인한 의사소통 문제를 해결하여 환자들의 빠른 사회복귀를 위한 언어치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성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아현입니다. 언어재활사로서 일을 하며 느끼는 뿌듯함은 다른 직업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행복합니다. 언어치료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도담언어 심리발달센터 대표원장 임진호입니다. 언어재활사는 의사소통, 언어, 그리고 말에 어려움을 보이는 환자들, 클라이언트들을 돕는 전문 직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설 언어치료실에 근무하고 있는 김현지입니다. 언어치료사로서 처음 일할 때는 다양한 환경의 아동과 부모님들을 만나다 보니 힘든 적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동들이 저로 인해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언어치료사라는 직업에 큰 자부심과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언어로 이어진 세상! 소통의 열쇠는 언어재활사! 대구보건대학교 언어치료과로 오세요!